세금이 체납이 되어 있을 때 출국 정지를 시킬 수 있는 기준은 체납 금액 5천만 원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움체납지원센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세금이 체납되어 있을 때 출국 정지의 대상이 되는 기준과 출국 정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출국 정지를 시킬 수 있는 기준은 체납 금액이 5천만 원 이상일 때입니다. 한번 정지가 되면 6개월간 지속이 되고 6개월 후에는 다시 연장을 하는 방식입니다. 출국 정지를 시키는 이유는 국내의 자산을 국외로 은닉시킬 위험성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특별한 사유가 아니면 출국 정지 해지는 쉽지가 않습니다. 출국 정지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출입국관리소에 확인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검색창에 하이코리아라고 검색을 하셔서 공동인증서로 정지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세금 체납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여러가지 제약사항이 따르기 때문에 다 낼 수 있으면 가장 좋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하루빨리 소멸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현재 세금이 체납 중이신 분, 해결 방법을 찾고자 하시는 분은 상담문의 남겨주시면 합리적인 해법 찾아드리겠습니다.